꽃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사온 지 한 2년 됐습니다. 이거는 서양란. 꽃몽우리 보세요. 꽃몽우리가 처음 맺힌 지가 한 2개월 넘었습니다. 맺히고 이제 막 벌어져요. 이제 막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이 꽃몽우리가 요만할 때, 요럴 때가 거의 3개월쯤 되는 것 같아요. 3개월. 3개월 후에 이래 꽃몽우리가 펴집니다, 이제. 근데 이게 나도 몰랐는데요. 요게, 요 진액 같은 거 나옵니다. 진액이 나와요, 요게. 보여드릴까요? 어디 갔어? 요런 데 있죠, 요 희끄덩한 요런 거. 진액입니다. 요. 꽃몽우리 요 사이에 있죠. 저기도. 그게 꿀입니다, 꿀. 아주, 이거 찍어 먹어보면 달달해요, 이거. 달달해, 끈적이야. 꽃이, 이거 끈적거립니다, 이런 데가. 이런 데가. 끈적거리는데, 이게 하여튼, 꿀이 나옵니다, 꿀이. 엄청 달아요. 달아요. 그 다음에, 요거 제라늄. 분홍, 완전 분홍. 제라늄. 그 다음에 흰색. 그 다음에 흰색과 분홍이 섞여 있는 거. 요 세 그루를 내가 사다가 이 화분에다 옮겨 심었습니다. 이 꽃 이쁘죠, 이거? 완전히 봄꽃이죠? 향기 좋습니다. 우리 집엔 꽃밭이에요. <laughs> 우리 집엔 꽃밭입니다. 호접란. 그 다음에 명자나무. 저번에 영상으로 올렸죠? 명자나무 꽃 쫙 피고 이제 새싹도 쫙 올라오기 시작해요. 그죠? 요건 지고 있습니다. 요 위에 거는. 요거는 명자나무입니다. 참 이쁩니다. 명자나무. 명자나무 이것도 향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긴기아난, 분홍 긴기아난. 이쁘죠? 그리고 향기가 참 좋죠, 이거. 근데 이거를 집 안에 들여놓으면은 금방 집니다, 이 꽃. 그래서 지금 베란다에 이렇게 내놨어요, 베란다에. 그 다음에는 여기, 한라봉인데, 한라봉이 다 떨어지고 3개 남았습니다, 3개. 3개가 지금 열리고 있어요. 맺히고 있어요. 3개가, 딱 3개가. 그 다음에 이거는 만병초. 만병초. 요 위에를 다 잘랐습니다, 내가 여기. 어디 보여드릴까요?
새싹 나오죠? 새 꽃몽우리가 나오죠? 요런데 다 순을 쳐줬걸랑요? 요런 식으로. 어디서? 다 쳐줬습니다. 요렇게. 다 쳐줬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다 쳐줬는데, 새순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새순입니다. 이거 다. 이렇게. 새순. 많이 나왔어요. 새순이. 이것도. 내가 딱 쳐준 거 자리 보이죠? 요 중앙에. 쳐주니까 새순이 이렇게 나왔어요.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새순에서 꽃이 피는 거죠. 묵은 순에서는 꽃 안 핍니다. 이거 만병초. 모든 게 다 그래요. 이 긴기아난도 새 가지에서 꽃이 피지, 묵은 가지에서는 꽃이 안 핍니다. 그래서 이거 순을 바짝 쳐줘야 돼요. 이것도 내가 순을 확 쳐줬을 걸랑요. 완전히. 그랬는데 지금 14개가 꽃이 폈다가 딱 3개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3개가. 딱 3개가 여기요. 지금 꽃, 묵은 꽃에 파란 게 보이죠? 이 열매입니다. 딱 3개가 있습니다. 3개가. 요 안에도 있어. 요 안에. 3개가 남았어요. 다 떨어지고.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우리 꾸찌, 꾸찌 이리 와. 꾸찌. 예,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시는데 오늘 이놈 데리고 산책을 했습니다. 한 시간을 뱅뱅 돌았는데, 우리 동네 마스코트, 우리 동네 애들이 참 좋아합니다. 요거 국민학교가 요거 보이죠? 저기, 저거. 응? 그죠? 요 국민학교가 있는데 애들이 엄청 우리 요 꾸찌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피부병 없습니다. 피부병 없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16살인데 아주 건강합니다. 16살 들어가고 있는데 아주 동안이죠. 동안. 근데 이게 털이 희끗희끗해지니까 점점 보기가 싫어지더라고. 그래서 저도 염색하는데요, 뭐. 사람이나 짐승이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좀 나이가 들어도, 응? 나이가 들어도 좀, 아이고, 동안이, 응? 예쁘네요. 동안이네요. 그런 소리 듣고서네 기운받고 살다 죽으면 그 복이죠. 응? 희끗희끗 해가지고, 아이고, 쟤 병 들었나 봐. 응? 아이고, 쟤 나이가 몇 살이야? 응?
완전히 늙어 보이네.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까만짝짝 새까맣게 난 이렇다, 이게 좋다고 생각해요, 난. 응? 괜찮습니다. 얘도 살 만큼 살았어요, 이젠. 15년이면. 응? 그리고 얘 건강합니다. 지금 오늘 1시간을 뱅뱅 돌다 왔는데 여기 응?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뱅 돌았습니다. 1시간을. 그랬는데 아니 뭐 아주 건강합니다. 건강합니다. 내가 부르지 않으면은 지금 먼저 뛰어나가가지고 힘듭니다. 이렇습니다. 건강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화분 같은 거 이런 거 좋아해요. 꽃 같은 거를. 이거 향기 엄청 좋습니다. 이거 향기. 요것도 긴기아난은 알죠? 이거는 많이 보지 못했지만은 이 긴기아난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흰색도 있고 이렇게 분홍도 있고. 지금 이게 냄새 좀 맡아볼까요? 나온 김에. 아주 진합니다. 이거. 냄새 좀 맡을게요. 아이고, 향기 엄청 좋습니다. 향기가. 네. 아유, 여기까지입니다.